안녕하십니까. 에듀강닷컴 운영자 강쌤입니다. AutoCAD 기초 제3강. 오늘은 이동 및 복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오늘 치수 축척은 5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설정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제1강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처음이니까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치수 축척은 D 엔터 치시고 D 엔터 치시고, 자, 치수 스타일 관리자 해서 나오죠. D 엔터 치셔도 되고 여기 치수에 보시면 치수 스타일 관리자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도 돼요. 들어가셔서 수정 들어가시면 맞춤이죠. 맞춤에 전체 축척 사용 이거를 5로 맞춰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만약 강의 노트 여기 밑에 7이 적혀 있으면은 요거를 7로 바꿔주시면 되고, 자, 오늘은 5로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치수 축척을 저랑 똑같이 해주셔야 작품을 그리면은 그 치수가 저랑 똑같이 보여요. 그 치수 사이즈가 눈에 잘 들어오니까 바꿔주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확인하고, 자, 그 다음 닫기. 그러면 일단은 오늘 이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 이동, 뭐 객체를 이동시킬 때 쓰니까 이동이겠죠. 우선은 라인을 사용해서 객체를 하나 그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객체를 하나 그리고, 전 시간에 배웠던 휠로 우리가 이동시켰죠, 화면을. 자, 휠로 다시 한번 해보면 휠 클릭하고 나서 좌우측으로 움직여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이게 이동이냐? 아니란 말이죠. 이거는 단지 화면만 좌우측으로 움직여줄 뿐이에요. 이런 식으로 화면이 움직이는 거고, 내가 이 객체를 실제로 이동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명령어 보시면 이동, move, 단축키가 M이라고 돼 있죠. M. 그래서 M 엔터 치시면 돼요. M 엔터, M 엔터 치시고 요렇게 객체를 잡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엔터 치라고 하면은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자, 지금 한번 따라해 보세요. M 엔터 하나. 자, 요렇게 M 엔터 한번 쳐보시고, 그리고 M하고 스페이스바 눌러보시면 M하고 스페이스바가 같은 기능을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AutoCAD에서는 M이란다. 엔터랑 스페이스바가 같습니다, 개념이. 그래서 앞으로 제가 엔터 치라고 하면은 스페이스바 쳐주시면 돼요. 자, 엔터랑 스페이스바 <clears throat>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작업 속도가 빨라지니까 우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move 다시 돌아가서 이동 M 엔터, M 엔터 치시고 객체 잡고 다시 엔터 치셔야 돼요. 다시 엔터 치고 나면은 이제 어느 점을 찍으라고 해요. 그럼 이 점을, 자, 기준점 지정 또는 변이 돼 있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기준점을 하나 찍어줍니다. 내가 이 점을 잡아서 이 점을 갖다 붙이겠다, 이런 의미예요. 자, 요 점을 잡아서 내 원하는 만큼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거죠. 만약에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 끝에다가, 요 끝에다가 그림을 갖다 붙이고 싶어요. 그러면은 다시 M 엔터 해서 객체를 선택하고 다시 엔터 치죠. 다시 엔터 치고 이 끝점을 잡아서 요 끝점에 갖다 대면은 그 끝점끼리 마주치면서 이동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가시죠? 그럼 다시 천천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M 엔터, 그 다음 객체 선택, 다시 엔터, 그 다음에 기준점 찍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와서 붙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나 자, M 엔터, 자, 이 상태에서 잡고 지금은 제가 직교를 켜뒀기 때문에 좌우측 직각으로만 움직여요. 이 상태에서 F8번을 풀면은 자, 내가 원하는 대로 대각선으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객체는 지우고, 지울 때는 eraser죠. E 엔터. 자, 이 밑에 보면은 지난번에 그린 그림이 있어요. 자, 축소를 해보면 자, 위치가 멀어서 안 보였죠. 그래서 요 그림을 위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M 엔터하고 무브. 자, 객체를 잡고 엔터, 기준점 잡고 자, 원하는 위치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해주면 이동이 됐죠. 자, 그러면 이동은 여기까지만 하면 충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카피, 복사죠. 복사. 복사는 자, 위에 보시면 CO입니다. 단축키가 CO. 그래서 CO 엔터, 그 다음에 객체를 지정을 해주고 다시 엔터, 무브랑 비슷하죠. 그 다음 기준점 잡고 F8 킬게요. 직교로. 자, 이런 식으로 클릭 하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 복사가 됐어요. 그리고 밑으로, 자, 아직 명령어를 내가 엔터를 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다시 복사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F8 풀고 자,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 하셨으면은 내가 이 정도 복사했으면 됐다. 그럼 ESC 눌러주시면 돼요. ESC. 자, 이런 식으로 카피도 알아두면 편하겠죠. 내가 원하는 객체를 여러 군데 원하는 곳에 복사해 놓을 수 있으니까, 뭐 똑같은 그림을 내가 원하는 곳에 여러 번 복사할 수 있으니까. 특히나 우리 배관기능장 캐드 시험 치시면은 비슷한 그림들이 많기 때문에 그 비슷한 것들, 똑같은 것들 여러 군데 복사해 넣기 위해서는 카피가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정도 하면은 이동, 카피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동, 복사는 충분히 했고, 다음 강의부터는 자, 요 축척 꼭 저랑 똑같이 설정을 해주세요. 제가 따로 언급을 드리진 않고 강의 노트 밑에 이런 식으로 적어 둘 테니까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AutoCAD 기초 제3강 이동 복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